안녕하세요, 준앤욱TV입니다. 오늘 제가 3,000원이 있거든요, 캐시. 그래서 매직바늘 3개를 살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아이고, 셋, 아니, 둘, 셋. 캐시 테마 3개 있죠? 자, 뽑아보겠습니다. 어디 한번, 우선 운세를 보죠. 제가 운세 아까 한번 봤었어요. 그래서 운세는 한번 보면 다시 볼 수 있거든요, 공짜로. 보세요. 네 번째 가서 한 번, 두 번, 세 번, 세 번, 네 번. 그리고 네 번째, 허이. 아, 빨리. 노트 121, 그리고 이거, 피크닉 플라 원생이 뽑았나면 이거 121. 그리고 또 이거 121. 그 다음 또 뭐냐, 요거 11. 그리고 라이플. 이걸로 방송을 끝내겠습니다. 끝! 안 좋은 것만 나왔네요.